어디들 가십니까? 무슨 일이라도 벌어진 겁니까?
오늘 쾌재정에서 만민공동회가 열린답니다. 특별한 청년 연사가 정부 고관들과 백성들을 두루 모아 연설을 한다고 해요.
이 쾌재정의 삼쾌는 바로 오늘인 듯합니다. 고종 황제 폐하의 탄생인 오늘같이 뜻깊은 날에 나라의 고관들과 남녀노소 백성들이 두루 모여 관민 동락이자 만민 동락을 이루니 어찌 쾌재를 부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허나 위태로워져가는 조선 속에서 요즘 우리는 쾌재를 부를 일이 별로 없습니다. 백성을 지켜야 할 관리들이 도리어 수탈과 횡포를 일삼으니 어찌 나라가 잘 돌아가겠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지극히 배우고 깨달아 자주적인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 힘은 우리를 어둠 속에서 벗어나게 할 것이요, 바위보다 무겁고 강철보다도 강한 힘이 될 것입니다.
호란, 왜란을 거쳐 오백 년을 이어져 온 조선. 그때마다 누군가는 목숨을 걸고 힘을 바쳐 싸웠다. 허나 지금 그 조선이 흔들리고 있다. 흔들리는 조선 속 그의 호소는 사람들을 뜨겁게 달궜다. 내가 이처럼 가슴이 뛰었던 순간이 있었던가. 내 마음을 잠재우지 못했다. 그의 이름은 안가창호. 그는 나의 청혼자이다.
스승님, 저 안창호입니다. 스승님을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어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헌데 어떤 연유로 절 부르셨는지.
자네 내 딸 혜련과 혼인하는 게 어떻겠나? 이미 양가 어른들의 입장은 정해졌으니 자네 의견이 가장 중요하네.
저는 한양에서 신학문을 배웠으며 앞으로도 그 공부에 매진하여 외국에도 나가볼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는 신교육을 받은 사람끼리 결혼해야 서로를 잘 이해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허나 스승님의 따님은 신학문에 눈을 뜬 신여성이 아니기에 어찌 저와 마음이 맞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학비는 내가 보탤 테니 내 딸도 한양에 올라가 신학문을 배울 수 있게끔 자네가 이끌어주게. 그러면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나는 그와 그의 누이 동생 신호와 한성 유학길에 올랐다. 그는 한성과 고향을 오가며 독립협회 활동, 교육자로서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었기에 한성에서 함께 있는 순간이 그리 길진 않았다. 하지만 가끔이라도 그를 마주하면 웃음만 나오고 돌아서면 한없이 곱고 좋기만 하였다.
혜련, 이것은 오렌지 꽃 아니오. 내일이 어여쁜 꽃을 어여쁜 그대에게 선물 받으니 오늘이 바로 꽃 채운 날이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라.
이리 좋아해 주시니 다행입니다. 바람에 날린 오렌지 꽃의 깊은 향기가 나를 붙잡은 이유는 바로 당신인가 봅니다.
오렌지 꽃의 꽃말은 사랑의 기쁨이요. 이 꽃은 금방 시들 수 있으나 그 속에 담긴 그대와의 사랑, 그리고 이, 기, 이 기쁨이 시들지 않길 바라오. 나는 이 꽃보다 보낸 혜련의 마음을 사랑하여 내 품속에 이 꽃을 오래 품어두겠소. 이 시간 한성에서 달을 보며 그대와 함께 걸으니 이런 낭만이 또 어디 있으리요. 어두운 조선의 하늘을 환히 밝혀주는 달을 보며 나는 늘 생각하오. 나 또한 어둠 속에서 다정히 빛을 발하는 그런 존재가 되겠노라고.
음, 그렇다면 전 그 달빛에 스며들어 묵묵히 피어오르는 달빛 아래의 꽃이 되겠습니다. 즉, 당신이 가고자 하는 길에 늘 제가 묵묵히 따르겠으니 당신은 염려치 마시고 빛을 발하십시오.
혜련, 그대의 정혼자 창호요. 들어가겠소.
들어오십시오.
오랜만에 보는 당신의 얼굴에는 어찌 그리 수심이 가득하신지요. 내 그 이유를 여쭈어도 되겠습니까?
황실의 압박으로 독립협회가 해산되어 발 담그고 있던 조직을 잃고 내가 세운 점진학교 또한 학교 경영이 위기를 맞이하고 있어. 작금의 조선에서는 교육자의 길을 걷기에 어려움과 부족함을 느껴 미국으로 유학을 가고자 하오. 십 년 후에 조선에 돌아올 테니 그때 결혼하는 것이 어떻겠소. 그대에게 이런 말을 전하게 되어 심히 미안할 뿐이오.
까마득한 십 년, 그리고 더 낯선 미국이라는 땅. 오 년 동안 그의 정혼자로 지내며 결혼만을 손꼽아 기다렸던 나였다. 하지만 그가 미국으로 떠난다면 다신 볼 수 없을 것 같은 불안감이 엄습했다. 그래서 결심했다. 그와 같이 미국에 가자고. 달빛 아래의 꽃으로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한 이상 난 늘 그의 길을 따라가겠다고.
혜련, 혜련, 보시오. 드디어 육지의 산봉우리가 보이오.
저것이 하와이의 산봉우리인 모양이네요. 드디어 하와이에 이르게 되었네요.
긴 항해 끝에 목적지에 닿을 수 있을까 하는 염려가 소용없게 되었소. 이 벅차오름을 내 어찌 감당해야 할지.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고 싶소. 따라 내 호를 섬도, 매산, 도산이라 지어보이겠소.
미국에 도착한 나와 나의 남편 도산은 하와이를 거쳐 샌프란시스코에 정착했다. 도산은 오렌지 농장과 사탕수수 농장에서, 나는 한 가정집에 삭바느질과 가사노동을 하며 생계를 유지해 나갔다. 동시에 도산은 공부의 끈을 놓지 않았으며 한인 동포들을 위해 독립자금을 마련하기도 했다. 그리고 천구백오 년 첫째 아들 필립이 태어났다. 반드시 필, 설립. 반드시 대한의 독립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우리 두 사람의 염원을 담은 이름이다. 그리고 동시에 이별도 다가왔다.
당신과 필립을 두고 떠나는 이 발걸음이 쉽지 않습니다만 이 세상에는 조국을 위하여 죽는 남자도 많고 여자도 많습니다. 그러니 이 위기 속 어찌하여 서로 이별하여 고생하는 것만 한탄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너무 아파하지 않고 심성을 상하게 하지 말길 간절히 바랍니다. 부디 필립과 건강히 지내십시오.
염려치 마십시오. 당신은 국가에 속한 영걸의 인물이니 애국자로서 그 힘이 닿는 곳까지 조국을 위하여 힘써주시길 바라옵니다. 필립과 저는 잘 지낼 테니 항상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해주세요.
혜련, 어젯밤에 또 운 거야? 눈 부은 것 좀 봐. 이러니 사람들이 널 울보 새댁이라 부르지. 차라리 가지 말라고 붙잡지 그랬어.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귀단. 그분을 기다리고 그리워하는 건 정말 잔인한 세월이 되겠죠. 허나 저는 그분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온통 위기인 조국을 위해 힘쓰러 가신 분을 제가 어찌 붙잡겠습니까?
그래, 너의 마음이 그렇다면야. 근데 도산은 이번에 어디로 간 거야?
한양으로 향했습니다. 한양에 잠시 머물다 곧 평양으로 갈 것 같은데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
아, 그렇구나. 혜련, 나의 그이도 조선에 있기에 너의 마음 이해할 수 있어. 그러니 너무 아파하지 말고 서로 의지하자.
귀단, 항상 고맙습니다.
서신이요!
혜련 보시오. 그대가 고적하게 지내는 도중에 홀로 살림을 감당하니 그 곤고함이 어떠할지 짐작이 가질 않소. 나는 그대에게 미안한 뜻이 끊이지 아니합니다. 나는 지금 한성에서 거하고 있소. 큰 병은 없으나 여러 날 분주히 지내고 친교가 많아 잠과 식사를 제때 하지 못하는 것이 습관이 되었소. 이가 과히 곤고치 아니하더니 여름이 되어서 그런지 피곤하던 도중 집 생각이 간절합니다. 한성에서 당신의 사랑.
어른 전 상서. 잠과 식사를 거르는 당신의 모습이 심히 걱정되옵니다. 조국을 위해 일할 때에도 당신의 건강을 극진히 신경 써주셨으면 하옵니다.
오늘은 바다를 보았습니다. 푸른 바다를 뒤덮는 여름의 붉은 해가 낭만적인 광경이었습니다. 당신이 집으로 돌아온다면 여름 그 바다의 낭만에 당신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함께할 수 없는 금년의 여름이 부디 무탈하게 지나가기만을 바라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혜련 상서.
나의 사랑하는 혜련에게. 나는 비록 자주 편지를 못하나 집안 소식을 알고자 하는 욕심이 간절하던 차에 그대의 편지를 받아보니 위로가 되나이다. 세상이 다 나를 웃고 처자가 원망하더라도 내가 붙잡은 일은 차마 버릴 수 없소이다. 그런즉 나만 사랑하지 않고 나라를 사랑하는 그대는 나를 나란 일을 하라고 먼 나라에 보낸 셈치고 스스로 위로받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말을 권하는 것이 오히려 염치가 없는 듯하나 나는 결단코 방탕한 남자가 되어 집을 잊고 아니 돌아간 자는 아니니 이번 가을에는 그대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랄 뿐이오. 평양에서 당신의 사랑 도산.
몇 차례의 서신 끝에 다시 돌아온 나의 남편 그리고 필립의 아버지 도산은 천구백십구 년 울려 퍼지는 대한독립 만세 소리와 함께 임시정부 수립을 위해 상해로 향했다. 다시 그리움과 외로움의 시간이 시작되었다. 사랑하는 나의 두 아들 필립, 필선과 두 딸 수산과 수란이 함께 허나 그 기다림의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조선에서 울려 퍼지고 있는 만세 소리가 여기 미국 땅에서도 들려옵니다. 지금 조선에 있는 우리 동포들은 일제의 만행 속에서 고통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몸은 머나 마음은 하나인 우린 대한인입니다. 그들의 고통에 우리가 침묵할 수는 없습니다. 그 고통을 함께 나누고 우리 또한 대한의 독립을 위해 힘써봅시다. 대한 여자를 단결하고 개인으로부터 가정에, 가정으로부터 사회로의 개량에 힘쓰기 위해 부인 친애회의 조직을 선포합니다. 우리는 동포 간의 친애를 장려하고 모든 가정용품의 일어서임을 철저히 배제하며 식료품을 절약하고 조선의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동포들과 함께합시다.
서신이요!
나의 사랑하는 혜련에게 이번에 나는 당신과 작별하기가 매우 어려웠소이다. 그러나 나라의 일을 위하여 피할 수 없는 일이 되었소이다. 그대가 부인 친회를 조직했다는 소식을 들었소. 미국 한인 동포 간의 친회를 장려하고 조국의 독립운동을 응원하는 그대의 노력이 어찌 빛나지 아니할 수 있겠소. 나는 국민의 일을 맡았고 당신은 부인회의 회장으로 있으니 우리의 짐이 더욱 무겁고 우리 동포들에게 빚진 것이 많소이다. 덕이 많으신 당신은 여러 여자에게 모범이 되도록 힘쓸 줄을 믿나이다. 하와이에서 당신의 남편.
어른 전 상서. 당신이 조선, 일본, 미국, 상해를 오가며 조국의 독립을 위해 힘쓰고 있는데 제가 어찌 가만히 있겠습니까? 다른 땅을 밟고 있지만 같은 하늘 아래 있습니다. 각자의 길을 걷고 있는 듯 하나 결국엔 대한독립이라는 하나의 뜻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땅에서 손이 닿는 곳까지 그 노력을 다할 테니 도산도 끝까지 그 뜻을 같이하여 나아가길 바랍니다. 부디 몸조심하시길 바라오며 마치겠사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혜련.
혜련, 너 그 소식 들었어? 아니 글쎄, 상해 홍구공원에서 젊은 조선 청년 한 명이 일왕을 향해 폭탄을 던졌다는 거야. 아, 그 청년. 사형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젊은 나이에 안타까워서 어째.
아, 그 소식 저도 들었습니다. 그 젊은 청년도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쳐 힘쓰고 있는데 저는 너무 태평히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 마음이 편치 않네요.
혹시 이번 그 청년의 거사가 도산과 관련되어 있는 사건은 아니지?
어, 도산은 그 거사에 대해선 일절 언급한 적이 없었고 지금 그는 상해에 머물고 있지 않으니 직접적인 관련은 없을 것입니다.
아, 그럼 다행이네. 그래도 조심해. 지금 일본은 만주사변으로 예민해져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눈에 가시가 되면 좋을 게 하나도 없을 거야.
서신이요!
나의 혜련, 그 청년의 거사에 가담한 적은 없으나 의거 관련자로 지목된 동료 이유필의 집에 방문했다가 누명을 쓰게 되었소. 이 상황이 억울할 수는 있으나 나라를 위해 청춘까지 바친 그 청년을 생각하면 어찌 억울하다고 말할 수 있겠소. 나는 이곳을 나와 곧 돌아갈 테니 혜련은 날 너무 걱정하지 마시옵고 우리 아이들을 면면히 잘 기르길 바라나이다. 이렇게 또 걱정을 끼치게 되어 심히 미안하오. 서대문 형무소에서 도산.
어른 전상석. 설마 했는데 염려했던 일이 일어나 마음이 좋진 않습니다. 그래도 당신께서 이 상황을 원망치 않아 하시니 저 또한 당신을 원망치 않겠습니다. 곧 돌아오겠다는 그 말 믿으며 기다리겠습니다. 허나 당신이 걱정되는 이 마음은 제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당신을 많이 보고 싶어 합니다. 당신을 보기 위해 조선에 가고 싶은 마음이 크긴 하나 이 또한 저의 욕심이겠지요. 부디 몸이 상하지 않기를 바라고 또 바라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혜련.
서신이!
어, 저 옆집 사는 이웃인데 오늘 그댁 부인은 잠시 외출했어요. 편지 저에게 주시면 대신 전달해 드릴게요.
아, 그럼 이거 전달해주세요.
안창호, 동호회 활동. 민족운동은 연구하고 민족은 영원한 실제? 안창호가 수장인 그 수양동호회, 평범한 수양단체인 줄 알았지만 아니었습니다. 동호회 지식인들은 주로 농촌에서 계몽운동을 주도하고 있었으며 한국혁명을 중심으로 투사의 자격을 양성하는 혁명훈련단체였습니다. 안창호를 비롯한 수양동호 회원들의 행적을 유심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치안유지법 위반으로 안창호 외 서른세 명의 동우회 회원들에게 오 년의 징역형을 선고한다. 너는 독립운동을 계속할 작정이냐?
그렇다. 조국을 위해 한평생 이 인생을 바친 몸으로서 밥을 먹는 것도 대한의 독립을 위해 먹었고 잠을 자는 것도 대한의 독립을 위해 잤소. 이것은 나의 몸이 없어질 때까지 변함이 없을 것이오.
너는 조선의 독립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느냐?
우리 민족 전체가 대한 독립을 믿으니 대한은 꼭 독립이 될 것이오. 세계의 공의가 대한 독립을 원하니 대한은 독립이 될 것이오. 하늘이 대한 독립을 명하니 대한은 반드시 독립을 이룰 것이오.
병석에 누우신 어른 전상서. 이 서한이 끝끝내 도산에게 전해질지 모르겠으나 심히 걱정스러운 마음에 펜을 들어보았습니다. 당신이 병세 약화로 보석 출간되어 경성대학 병원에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나와 우리 아이들의 조선행을 만류하는 당신의 마지막 편지 이후 편지가 끊겨 병이 그리 침중한 가운데 무슨 말씀으로 위로를 받으시고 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허락하신다면 아무쪼록 병이 나으시기를 바라나이다. 할 수 있는 대로 병이 속히 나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내가 알 수 없다는 것이 참으로 애석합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삼월 팔 일 로스앤젤레스에서 혜련 상서.
천구백삼십팔 년 삼월 십 일 향년 육십 세의 나이로 안창호 선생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이제 당신을 다신 볼 수 없게 되었군요. 지금까지 마지막 연서, 연출 손예원, 기술 명세린, 박지호, 임형래, 최서윤, 이진, 진행 오수진, 김태훈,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